알바 면접 보러 온 백호라고 합니다.
아, 백호 씨. 아, 반갑습니다.
네, 네.
언제 데뷔했어요?
저는 2012년도 데뷔했습니다. 사장님 혹시 데뷔 언제세요?
난 뭐 얼추 비슷해.
차렷.
뭐?
차렷.
차렷?
후배 아닙니까?
무슨 말씀?
후배분 아니십니까?
잠깐만, 초면에 차렷, 몇 살이, 뭐? 뭐가?
데뷔 언제 하셨어요?
데뷔?
TV에 처음 언제 나오셨어요?
인생 데뷔 언제 했어요?
아, 인생 데뷔.
인생 데뷔 언제 했어요?
아, 또 우리 연예계 이게 있는데.
연예계? 사실은 이렇게 얘기한 마당에 나도 얘기할 게 있어요.
네. 네네네.
당신 2015년도에 무한도전 엑스포 행사 왔었죠?
네. 네. 아니요? 안 갔을걸요?
증거 사진이 있는데, 어?
<laughs> 진짜로?
나 백호 씨는 생각보다 옛날부터 봤어.
네?
무한도전 엑스포 기억 안 나?
어, 기억 안 나는데? 뭐 어떤 거예요? 진짜예요, 진짜?
그러면 진짜 지금 뭐 가만히 있어봐. 나 이거 보여주고 시작하겠어. 자, 이 백호잖아.
네, 이게. 어! 접니다!
<laughs> 기억나나? 백호 씨.
아!
이 무대 기억나죠? 나랑 일주일 동안 같이 일을 했었어.
진짜요? 어, 그때 어떤 하고 계셨어요?
그때 내가 그 무한도전 멤버들의 가짜 캐릭터로 해가지고 박멍수, 정중하 해가지고.
네. 아! 아, 이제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 구명.
아, 네.